紋章戦。
오랜만에 재회한 마암, 바란이 타이의 아버지임을 알게 되자 혼란스러워합니다.
親子が殺し合うための手助けなんかできない。
アム、俺はバランを倒したいんじゃないんだ。見せてやりたいんだよ。危険 なことに使いそうになったらこれをガツンと やっ てもいい。
뭐가 다른 걸까요? 용마인의 모습을 봤으면 마암도 저런 말 못할 텐데 용의 문장의 힘을 컨트롤할 수 있는 타이에겐 그에 맞는 무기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分かったわ。
훈훈하게 재회는 마무리되고 다시 경기장으로 돌아가는데 고전을 면치 못하는 치우, 필살기 궁서붕붕권을 시전합니다. 팔다리가 짧은 치우는 그대로 패배하고 마암에게 와락 안기네요. 저게 목적이었군요. 치우. 대단한데. 그렇습니다. 치우와 포프, 마암, 삼각관계가 시작되었네요.
にゴールドある。これできっぱり別れてくれたまえ。
초단기간에 월등한 실력으로 돌아온 마암은 무술대회 결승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여덟 명의 결승 토너먼트가 시작되려는 순간 자무자가 갑자기 나타나 이변을 연출합니다.
決勝トーナメントの説明を。諸君、よく勝ち残った。遊びはここで終わりだ。
여덟 명이 있는 경기장을 생체 감옥으로 가둔 뒤 자신의 정체를 밝히는 자무자.
魔王軍妖魔師団長ザボエラが一子、妖魔学士ザムザだ。
그는 초마 생물을 연구하던 중 인간의 강인한 육체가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我々はありとあらゆるモ ンスターの長 所を移植手術することによる。
무술대회를 개최해 강인한 인간을 몰모트로 삼아 초마 생물을 강화할 속셈이었죠.
我が妖魔 師団が研究
내친 김에 로모스 국왕의 목숨까지 노리지만 용사 타이가 막아섭니다. 한편 생체 감옥 안의 사람들은 탈출하기 위해 공격을 해보지만 살아있는 감옥인 생체 감옥은 끄떡도 없었습니다.
生きてるよ、この檻。
보자기 덮어쓴 걸 보니 특별한 캐릭터일 것 같네요.
やめろ
こしゃくな。
그런데 자무자는 용의 기사의 힘을 마스터한 타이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マーム たちを離せ。 さもないとただじゃおかないぞ。
아니, 오히려 기뻐하는군요.
すごい、素晴らしい。本物のドラゴの騎士の力だ。我らの研究目標
그렇습니다. 자무자는 몬스터들의 장점을 이식해 인공적인 초마생물을 탄생시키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연구하고 있는 초마생물학의 궁극적인 목표가 바로 용마인이었던 것입니다. 타이를 실험 재료로 삼으려는 속셈, 학자라서 감이 없네요. 예상대로 타이에게 먼지 털리듯 난타를 당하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아무리 마족이라고 해도 저 정도 공격이면 사지가 멀쩡할 리가 없는데 다시 일어서는 자무자.
となって飛ばしすぎるんじゃねえぞダイ。その野郎何かあるぜ。
一発でとどめを刺してやる。あの技で。
타이는 필살기 중 하나인 문장성광으로 마무리를 내려 하지만 자기 자신을 이미 초마생물화한 자무자는 간단히 막아섭니다.
あいつ自身がすでに。
生物はきゅうじゅっパーセントまで完成していたのだ。このザムザ自身をベースとしてな。
구십 퍼센트의 완성도에 도달했다는 자무자의 초마생물 변신.
超魔生物と化したザムザにドラゴンの紋章の力、一 方で体力の消耗 が激しかった。
초마생물 자무자와의 대결. 포프 저건 프레이자드 기술 아닌가요?
ダイたち のピンチを前にマームの兄 弟子チウが奮い立ポップが奮闘するが、ド ラゴンの騎士をも凌駕 する超魔生物の力を前になすすべがない。
거기다 치우가 나섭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당신은 이미 구독되어 있습니다. 캡틴 심바사였습니다.
ダイたちのピンチを前に。